좋아요와
Like, subscribe, please.
구독 부탁해요.
그리고 명절 하면 아무래도 평상시보다 많은 음식을 먹게 돼요.
먹죠.
네.
그럼요.
제가 느끼기에는 대체로 명절 음식이 안 좋은 것들이 꽤 많은 것 같은데.
맞아요. 고기를 잡거나 생선을 잡, 먹기 너무 어려운 시절이 많아서 탄수화물 종류로 된 명절 음식들이 너무 많이 발전했더라고요.
네.
추석 때 뭐, 뭐 만들죠?
아, 송편도 만들고 뭐 전도 부치고.
송편 만들고 뭐 떡도 하고 전도 부치고 뭐 이렇게 고기도 굽고 이런, 이런 것들 하는데, 여성암 환자들에게 내가 아, 정말 이런 것들은 좀 더 많이 먹으라고 말해주고 싶다.
네. 네. 음.
어, 우리가 녹황색 채, 야채라고 하잖아요. 채소.
녹황색.
예.
예.
그런 야채들은 제발 좀 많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유기농으로.
유기농.
예. 왜냐하면 거기에 농약을 치면 그것들이 몸에 들어와서 또 다른 환경 호르몬이 되어서 또 다시 이렇게 악순환을 일으키기 때문에 가능하면 유기농으로 야채, 뭐 과일 이런 종류를 조금 더 먹었으면 좋겠어요.
아, 하긴. 음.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해조류.
해조류.
어, 해조류. 어, 해조류를 충분하게 먹는 거는 아무리 먹어도 부족하지 않아요.
아.
어, 이거는 농약을 하지도 않고 많은 미네랄도 많고 미량원소도 많고 섬유질도 많아서 이야, 지금 너무 감사하게 먹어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유황이라고 들어보셨죠? 아까 유황 온천. 온천에서 할 수 있는 피부로 닿고 흡수되는 거 말고 우리가 그 유황 우리가 있죠.
오리도 있잖아요. 아, 맞죠, 그거.
맞죠? 맞아요.
같은 유황이죠.
맞아요. 근데 그 황이 들어있는 제품들이 참 좋아요.
<laughs>
필요해요.
아, 아.
특별히 이제, 어, 암 환자 같은 경우는 통증도 좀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면역력이며 이런 탄력세포들도 줄고 이럴 수 있는데 엠에스엠이라고 보통은 영양제로 나와 있기도 해요.
음.
그래서 메틸설포닐 메탄이라고 하는, 예, 그래서 거기에 유황이 함유되어 있어서, 근데 우리는 황하면 온천하고 유황을 밖에 <laughs> 생각을 안 하시는데 사실은, 어, 매일 먹는 반찬 중에 뭐가 있어요?
음. 아, 예. 네. 그게 다죠. 예, 예, 예. 김치.
그렇죠, 김치죠.
김치 항상.
김치 속에 되게 많아요.
아.
김치 속에 마늘, 배추, 뭐 양파 이런 데 유황, 황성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예. 황이 진짜 좋은 거네요.
그런가, 그래서 황성주 박사님도 이름이 황인 것 같아요.
왠지 어감이 좋더라, 황. 아, 진짜.
<laughs> 그래서 이 성분은 우리가 먹는 거는 강력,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음, 황.
<laughs> 황.
<laughs> 황 좋습니다. 황.
예.
예, 말짱 황을 드십시오.
<laughs> 그런데 가끔은 또, 아, 저런 음식은 좀 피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꽤 있으실 것 같은데, 꽤 있으실 것 같은데.
그렇죠. 꽤 있죠. 기름을 튀겨내는 거.
음.
기름에다 열을 가해서 음식을 해내는 거.
아, 나 너무 좋아해.
우리가 뭐가 있을까요? 기름을.
어, 꼬치구이 같은 것들 많이 하지 않나요? 저기, 예, 추석 때 먹으면.
꼬치구이. 추석 때 꼬치구이 드시나? <laughs> 나는 꼬치구이 한 번도 안 먹어보고, 저는 전 <laughs> 휴게소에서, 휴게소에서 드신 것 같아.
제가 휴게소, 휴게소에서 먹었나 보군요. 아, 나도 모르게. 아, 그런가 보다.
전을 많이 부치죠.
전 엄청 먹죠.
어, 뭐 우리가 야채나 뭐 버섯이나 고기를 해서 우리가 전으로 해서 먹는데, 이왕이면 이렇게 튀겨 먹는 것보다는 쪄 먹는 거, 나물을 해 먹는 거.
네. 네.
익혀 먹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을 종류를 권합니다. 또 뭐 있죠? 우리 고기는 어떻게 드세요? 명절 때?
명절 때 만두 먹는데 돼지고기.
주로 뭐 넣어요? 그렇죠. 돼지고기 갈아서 넣죠.
예.
그 돼지고기 안에도 좋은 성분들이 참 많거든요.
예.
그런데 우리가 가끔은 같은 돼지고기인데도 태워 먹는 거 있잖아요. 여기에 있는 좋은 지방들도 태워서 트랜스 지방으로 바꿔서 안 좋은 지방으로 먹는 거.
예. 예.
하, 가능하면 쪄 먹거나 찜을 해 먹거나, 우리 그래서 뭐 돼지갈비찜?
음.
뭐 이런 거 맛있잖아요. 되게 맛있죠.
음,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네.